How's it going? 자, 서프코치 김건표입니다. 자, 오랜만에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설명한 내용은 초보자들한테 특징적으로 보여지는 그런 세 가지 자세들이 있습니다. 혹은 초보자가 아니더라도 이 자세를 하게 된다면은 굉장히 초보자처럼 보이고 어정쩡한 그런 자세들, 그런 습관들이 있어요. 그런 거를 알려드릴 거고, 그걸 어떻게 해결하는지, 어, 그것과 테이크오프 챌린지를 계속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어, 기분 좋은 댓글들이 많이 달려서 기분이 참 좋아요. 어, 크리에이터는 역시 그 좋아요, 어, 그리고 기분 좋은 댓글 먹고 사는 것 같습니다. 해시태그 소통 위너 계속 해주시고요. 음, 그리고 이따 보면 아시겠지만은 이 자세가 고쳐졌을 때는 어, 제 느낌으로는 한 삼 년 정도 어, 이렇게 잘 타 보이는 효과를 어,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럼 시작해 볼까요? 출발! 둘, 셋. 자, 그래서 어, 초보자처럼 보이는 자세를 한번 제가 한번 따라해 볼게요. 음. 그래서 음, 하고 이런 자세가 됩니다. 어, 이렇게 이런 자세가 되는데 제가 하나하나 breakdown 해서 그게 뭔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첫 번째 그렇게 보이는 이유는 뒤에 발이 일어났을 때 이렇게 벌어진다는 겁니다. 어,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어정쩡함, 어정쩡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항상 어, 첫 번, 그, 그게 첫 번째고, 자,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이 서 있을 때 허리에, 허리를 쫑긋하는 겁니다. 쫑긋하는 거. 쫑긋하는 거. 요게 이제 두 번째 초보처럼 보이는 이유, 이유라고 생각을 하고, 세 번째는 팔을, 어, 물론 처음에 배울 때는 균형을 잡기 위해서 그렇게 많이들 가르치기도 하지만, 어, 회를 거듭할수록 빨리 이거를 팔을, 팔을 걷어들이고, 어, 중심을 몸으로 잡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평상시에 걸어 다닐 때 넘어질까봐 팔을 들고 다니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죠? 자연스럽게 중심을, 어, 잡는 건데, 그거를 이제 빨리 몸, 어, 이 척추에서 먼 이 손에서 이 몸 쪽으로 가지고 와서 중심을 잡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오늘 테이크오프 이제 하면서 또 중간중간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세트 한번 가봅시다. 오랜만에. 자, 오늘은 조금 천천히 할 테니까 천천히 한번 따라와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아, 첫 번째 세트 했네요. 그래서 주의하실 점이, 어정쩡한 그런 느낌을 지우기 위해서는 뒤에 발이 구십 도가 되게 맞춰주시는 게, 맞춰주는 거를 전 추천을 드립니다. 이게 이렇게 되면 어떤, 어떤 자세가 돼도 좀 어정쩡함을 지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구십 도를 일단 만들어라. 개 중에, 어, 팔자이신 분들이 있어요. 고, 골반이 더 돌아가거나 아무튼 각, 이 각도가 더 벌어져 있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특히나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닫아주기만 해도, 어, 자세가 조금 더 고급스러워지는 그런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후, 오랜만에 하니까 숨차네요. 자, 두 번째 세트 천천히 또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이십 번 했네요 벌써. 자, 그래서 아까 초보처럼 보이는 자세 두 번째가 뭐였냐면은 이 허리가 쫑긋한다는 거예요. 허리가 이렇게 여기를 힘을 풀어줘야지, 어, 자세가 편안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서핑에서도 제 생각에는 몸을 힘을 줄 때는 주고 뺄 때는 빼야 돼. 줄줄 빼빼가 돼야 된단 말이야. 여기는 힘을 주는 게 아니라 빼야지 자세가 편안해 보인다. 제 생각에는 좋은 자세와 나쁜 자세는 그 영역이 되게 애매모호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봤을 때 어색하거나 우리가 평상시에 이렇게 서 있는 자세에서 많이 달라질수록 저는 좀 좋지 않은 자세라고 생각을 합니다. 봤을 때 편하고 그냥 서 있는 것 자체로도 편했을 때가 좋은 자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런 점을 많이 신경을 쓰면서 서핑 자세를 만들어 가는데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초, 초반부터. 하, 자, 세 번째 세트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후. 삼십 번 했네요. 삼십 번. 자, 그리고 이제 아까 초보처럼 보이는 자세 세 번째, 손을 중심을 잡을 준비를 먼저 하고 자세를 서 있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중심을 잃을 때는 몸은 자연스럽게 손을 이용해서 중심을 잡을 거예요. 미리부터 넘어질 준비를, 중심을 잡을 필요는 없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아이들의 이 발달하는 과정을 보면 좀 힌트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처음엔 아이들이 손을 이렇게 하이 가드, 어, 균형을 잡을 때 손을 좀 이렇게 올리고, 어, 걸음을 걷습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하면서 걸음을 걷지 않고 하이 가드를 한다고요. 그러니까 여기 이 겨드랑이에 주먹, 주먹이 하나 정도 들어가는 정도만 팔을 해놓으면 언제든지 내가 균형을 잃었을 때 잡을 수 있게 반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먹이 하나 들어갔을 때 요걸 한번 집중하면서 네 번째 세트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번 체크해볼까요? 발 구십 도, 허리 쫑긋하지 않고 편안하게, 겨드랑이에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간 정도. 이렇게 아홉, 열. 오케이. 네 번째 세트 했네요. 좀 제가 테이크오프 하는 게 빠르다라는 그 내용이 있어서 이번에는 조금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피드백이 절실히 필요해요. 댓글로. 그러면은 그거에 맞춰서 좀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좋은 소식은 백 번을 다 안 하려고 그래요. 백 번을 했는데 사람들이 대부분 한 이십, 삼십 번 하고 사십 번, 오십 번 정도까지 하는 사람들은 좀 있는 것 같은데 그 이상은 잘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오십 번만 천천히, 어, 할 생각입니다. 자, 마지막 세트인데요. 벌써 다시 뒤에 다리가, 모기 새끼가 있네. 뒤에 다리가 벌어지면은 어정쩡한 자세를, 어, 하는 것 같다. 그러니까 뒤에를 구십 도로 만든다. 그리고 허리를 쫑긋 세우고 팔을 벌리지 말고 편안하게 하고 팔을 겨드랑이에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하게 되면 자세가 서 있는 자세와 굉장히 흡사하기 때문에 편안하고 좋은 자세가 된다라는 겁니다.
지수 마지막 세트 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laughs> 그래서 여러분, 제가 얘기하려는 좋은 자세와 좋지 않은 자세의 그 기준을 이제 아시겠죠? 어, 편안하고 편안하게 보이는 자세가 좋은 자세인 겁니다. 어, 우리가 평상시 하는 자세와 많이 달라져 있는 자세를 할수록 불편하기 때문에 어, 좋은 자세와는 거리가 멀어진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좋은 자세는 어떤 것인지 한번 댓글로 달아보시고요. 어, 빠른 시일 내에 다음번 어, 테이크오프 챌린지 계속 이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기분 좋은 댓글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공유 부탁드립니다. See you later. 줘야지. Drop it. Drop it, 지수.